네, 이것은 제이윙스 대 보스타팀의 숨막히는 결승전 경기가 펼쳐지는 빅토리아 경기장입니다. 점수는 다시 2대2 동점. 정말 대단한 접전입니다.
얘들아, 조금만 더 힘을 내! 우승은 우리 거야! 맞아!
그래!
한 골만 더 넣자고.
좋지! 동점이 된 두 팀 서로 한치의 양보도 없는 치열한 경기입니다. 두 팀 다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무척 보기 좋군요. 선수들 종횡무진 운동장을 누비며 대단한 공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스타팀의 주 공격수 레나도 선수, 남은 시간 동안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이다!
힘을 내, 레나도.
괜찮아.
자, 가자.
아, 그래.
시작!
이렇게는 안 될걸. 강수철 선수가 시저에게 패스한 공을 가로채는 보스타팀의 브루노. 레나도! 브루노 선수 시저의 맹렬한 추격을 피해 레나도 선수에게 길게 패스합니다.
좋아, 이번엔 꼭 집어넣을 테야.
레나도를 계속 막아야 돼!
알고 있어.
걱정 마.
공격해 들어가는 레나도 선수에게 제이윙스의 수비수 루카와 프랭 선수 좀도 틈을 주지 않고 달라붙습니다.
자, 됐어, 좋아.
알았어, 프랭. 그대로 공격하자.
그래.
아, 레나도 선수 벌써 지치기 시작했는지 움직임이 아까보다 좀 둔해진 것 같습니다.
이군에서 올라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세계적인 선수들과 싸우려니까 힘들기도 하겠지. 하지만 레나도, 그걸 이겨내지 못하면 최고 공격수가 되려는 너의 꿈은 아예 포기하는 게 좋을 거야.
자.
네, 호흡이 무척 잘 맞는 루카와 프랭 선수가 공격해 들어갑니다.
슛돌아!
루카 선수 골대 앞에 있는 강슛돌 선수에게 센터링. 강슛돌 선수 공을 받자마자 그대로 슛! 간신히 공을 쳐내는 포스타팀의 골키퍼 코로니 선수 일단 위기를 넘겼습니다. 예, 하지만 제이윙스 팀의 공격력 역시 대단합니다.
이런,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레나도가 혼자 공격하느라 무척 지친 것 같군요.
예? 그렇게 보여요? 그렇다면 이제 마리오만 잡으면 승리는 우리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이제 제이윙스 팀의 코너킥입니다. 포스타팀 다시 위기를 받고 있습니다.
간다!
줄리앙 선수 골대 중앙으로 길게 코너킥.
레나도 나가!
대단합니다. 골키퍼의 손을 완전히 벗어나 들어갈 뻔한 공을 마리오 선수 몸을 날려 멋지게 막아냈습니다.
아깝게 됐어, 얀.
네, 마리오를 우습게 보면 안 되겠어. 공에 대한 집념이 아주 대단하다고.
코로니 부탁해!
그래.
레나도,
주장.
어서 일어나, 레나도.
미안해, 주장. 내가 막았어야 했는데 그만.
레나도, 지금 너만 힘든 건 아니야. 내가 힘이 들면 상대도 힘들다고 너한테 말을 했을 텐데 힘이 든다고 포기하면 그걸로 끝이야. 축구는 이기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야. 내가 이탈리아 대회에 제노바 대표로 나갔을 때 슛돌이에게 그때 그런 걸 배웠었어. 레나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있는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경기를 이기는 것보다 중요한 거야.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슛돌이가 저렇게 열심히 축구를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경우라도 마지막까지 경기를 포기하지 않고 공과 하나가 되어 싸우겠다는 마음을 먹었기 때문이야. 슛돌이에게 지지 않기 위해선 우리도 있는 힘을 다해 경기를 해나가야 돼. 자, 경기 끝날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말고 공을 따라가는 거야. 우리가 이탈리아 축구의 참모습을 보여줘야 되잖아.
간다!
자, 크로니 선수 길게 공을 던졌습니다.
마리오, 이 실력을 한번 볼까?
똑똑히 보여주마, 시저!
시저 선수 마리오 선수에게 재빨리 달라붙습니다. 마리오 선수 시저 선수를 따돌리려고 하지만 네, 시저 선수 계속해서 끈질기게 달라붙고 있습니다.
지금이다! 아!
마리오, 이번엔 나다!
주장.
큰일인데.
아, 공을 높이 띄우는 줄리앙 선수. 마리오 선수 공을 뺏기고 맙니다.
이럴 순 없지.
이런.
마리오 선수 헤딩으로 줄리앙의 공을 빼앗아 레나도 선수에게 패스하고 있습니다.
미안!
레나도, 괜찮아! 어서 일어나!
알았어.
로베! 아쉬워! 골대 앞을 지켜!
마리오와 레나도 두 선수가 제이윙스 팀의 골대 앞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리오 선수와 레나도 선수 깊숙이 공격해 들어갑니다. 자, 레나도 선수 과연 이번 공격을 골로 연결시킬 수 있을 것인가?
슛돌아! 뺏길 순 없지! 예! 레나도!
이럴 수가! 절대 안 돼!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고 있는 힘을 다해 최선을 다해야 돼!
레나도 선수 도깨비 슛! 그러나 보레 선수 잘 막아냈습니다.
틀렸어.
주장!
이제 내 슛은 통하지 않아.
혼자서 철벽 수비 보레를 뚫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 하지만 우리 둘이 있는 힘을 모아 공을 찬다면 가능성은 있어. 레나도!
주장!
레나도! 가자!
어? 마리오를 막아야 돼!
모두 알아! 내가 막아주마!
레나도 함께 차는 거야!
좋아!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아!
저건!
아니!
마리오와 레나도가 함께 공을 찹니다. 아, 이것은 두 선수가 함께하는 쌍둥이 총알 슛입니다. 올인! 쌍둥이 총알 슛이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주장인 마리오 선수, 지쳐있던 레나도 선수를 격려하면서 귀중한 한 점을 얻어 또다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보스타팀 다시 한 점 앞섭니다.
주장, 난
레나도, 말 안 해도 알아. 항상 그런 마음으로 해야 돼.
알았어.
괜찮니, 보레?
괜찮아. 미안해. 공을 막아내지 못해서.
괜찮아. 두 선수가 같이 총을 슛을 날릴지 누가 알았겠어.
레나도의 동작이 둔해져서 이젠 우리가 유리하게 됐다고 생각했는데.
과연 마리오다워. 레나도를 멋지게 일으켜 세웠어. 어. 역시 마리오는 대단해. 하지만 우리도 그냥 지고 있을 수만은 없어. 무슨 일이 있어도 한 골 더 넣어야 해.
마리오는 아주 훌륭한 주장인 것 같군요.
알버트 감독, 상대 선수를 칭찬을 하면 어떡합니까? 우리 제잉스가 다시 지고 있단 말입니다.
아직 시합이 끝난 건 아니잖소, 베르티 코치.
아, 그야 그렇지만.
큰일 났다.
자, 조지, 안토니, 계속 응원을 해야지. 아직 경기가 끝난 것은 아니야.
그래, 안 돼. 좋아. 이겨라, 제이윙스!
이겨라, 제이윙스!
화이팅! 제이윙스! 캐더린, 내가 네 몫까지 응원을 할게. 제이윙스, 힘내라!
얘들아, 가자! 어? 얘들아, 한 점 앞서고 있다고 해서 마음 놓으면 안 돼!
자, 다시 한 점 뒤지고 있는 제이윙스 팀. 또다시 열심히 포스타 팀을 쫓아가야 할 입장이 됐군요. 양팀 선수들 운동장 한가운데서 심하게 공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그런 틈을 타서 시저 선수 공을 빼내서 강한 기세로 상대방 골대를 향해 달려갑니다.
실력이 늘었구나, 프레드.
난 시저 주장을 목표로 삼고 연습을 해왔어.
네, 어떻게 된 일일까요? 프레드 선수 운동장을 뒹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때 시저 선수 스스로 공을 밖으로 차내고 경기를 중단시킵니다. 아주 좋은 공격 기회였는데요. 네, 프레드가 쓰러진 것을 보자 시저 선수 공을 밖으로 차냈습니다.
괜찮니? 프레드? 괜찮아. 이런 중요한 경기를 중간에 그만둘 순 없는데.
아, 역시 부상이 심한 모양이군요. 아, 지금 들것에 실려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프레드 선수 괜찮을까요?
시저, 아니 영원한 나의 주장. 내가 잘못해서 부상당한 거야. 그러니까 내 걱정 말고 끝까지 좋은 경기 보여줘, 주장.
프레드 선수를 대신해 스티브 선수가 들어오고 경기 다시 속개됩니다. 네, 이번엔 마리오가 상대팀의 시저 선수에게 공을 던져줬습니다. 네, 양팀 선수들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하는 멋진 광경입니다. 불꽃 튀는 경기 중에서도 훌륭한 매너를 보여주고 있는 양팀 선수들입니다.
골대를 지켜라! 모두 돌아와!
자, 시저 선수 수비를 제치고 달려갑니다. 버스타팀 수비 선수들뿐만 아니라 공격수들까지도 모두 들어와 철벽같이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벽을 만들었군. 하지만 무슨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골을 넣고 말 거야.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정면으로 날리면 절대 안 들어갈 거야.
왜? 시끄러! 어?
강슛돌, 줄리앙, 시저 선수 흩어지면서 보스타골 진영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리오와 레나도가 힘을 합친 것처럼 우리들도 힘을 합치면 될 거야! 큰일인데!
좋아, 간다. 야! 야! 총알 샷!
시저 선수의 총알 슛! 아니, 그러나 슛을 쏘지 않고 줄리앙 선수에게 패스했습니다.
개미! 슛!
이번엔 줄리앙의 도깨비 슛! 그러나 줄리앙 역시 슛을 쏘는 듯 하다가 강슛돌 선수에게 패스!
시저, 줄리앙, 너희들의 마음이 담긴 이 공을 반드시 성공시킬 거야! 독수리 슛!
강슛돌의 독수리 슛이 터졌습니다.
이야! 막아!
골인! 다시 튕겨져 나온 공을 강슛돌 선수 포기하지 않고 뛰어올라 헤딩으로 골을 연결시켰습니다. 제이윙스팀 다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빅토리 경기장은 관중들의 환호성으로 떠나갈 듯합니다. 세계 청소년대회 결승전에서 어울리게 된 두 팀 모두 불꽃 튀는 경기를 보여주며 관중들을 흥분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습니다.